금정구의 또 이 아름다운 산을 지킨다는 그런 긍지를 가지고 일할 수 있다는 게 가장 보람을 느낍니다.
네. 평소에 어, 근무를 산불 발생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순찰 주 업무를 하고요. 어, 그렇게, 그렇게 운영을 하다가 산불이 발생되면 제일 먼저 현장에 가서 산불 진화하는 그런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예, 저희들은 하루 일과가 아침 아홉 시에 출근을 해가지고 그날 일정들이 예, 오전 순찰, 오후 순찰, 어, 그런 순찰을 도는데 순찰 주 목적은 산림 인근 지역에 어, 어, 소각이라든지 어, 등산객들 음, 그 허-, 흡연 방지 이런 목적으로 순찰을 돌고 있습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는 예, 이렇게 산불이 발생하면은 제일 먼저 출동을 하게 되어 있단 말입니다. 어, 그러니까 그 산불이 바-, 발생을 하였는데 그 불이 번지기 전에, 어, 진화를 하면 거기에 우리가 좀 뿌듯함을 느끼거든요. 아마 그런 쪽에서 자부심을 가지지 않나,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금정 산성에서 순찰을 하다가 예, 연기 나는 것을 보고 쫓아갔더니 어, 거기 음식점 식당에서 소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소각을 하고 쓰레기를 태우면서 거기 주인분께서 잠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게 바람이 불어가지고 산으로 불이 옮겨갈 순간에 우리가 발견을 해가지고 예, 불을 끈 적이 있습니다. 초기 진압을 해가지고 불을 탁 잡, 잡고 껐을 때 그때 가장 보람을 느낍니다.
뭐 일단 불이 나면은 저희들은 일단 산이 거의 불 나는 곳은 어떤 평지가 아니고 거의 뭐 각도가 거의 한 사십, 오십 도 또는 칠십 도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발을 붙일 수 없는 정도로 어떤 낭떠러지가 되어 있고요. 그런 대로 이렇게 호스를 끌고 올라가야 되고 또 이 총대를 갖고 꺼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 이렇게 그 특히 밤 같은 데는 사람이 이렇게 서 있을 수 없을 정도의 낭떠러지가 되어 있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불이 그런 쪽으로 많이 붙죠. 그럴 때 엄청 힘듭니다.
첫째는 뭐 정신이 없었죠. 그 뭐 일단은 불이 난다는 건 그 먼저 끄고 봐야 되기 때문에 니네 없이 일단은 무조건 단합이 돼야 되고 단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내진, 내진성이 없습니다. 뭐 정신없이 하다 보면은 전부 다 지쳐있고 이런 상황이 되죠. 근데 이제 밥도 못 먹고 이랍니다.
요게 우리가 소방물차거든요. 여기에 그 호, 호수가 소방호수 달려가 있어요. 어, 그걸 끌고 올라가면서 그렇게 진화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 칠백, 팔백까지 올라가야 되겠네요. 호수를 끌고. 그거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산불 진화 작, 진화 훈련 해야 호스를 어떻게 깎으시면 네. 어떻게 하는 게 또 더 빠르고 신속한지 이런 것들을 늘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호스 연결 방법들, 네. 빨리 까는 방법, 그 여러 위치에서는 어떻게 깔고, 다음 산불 이렇게 발생할 때 어떻게 진화를 하는가, 어, 요런까지, 그다음 산불 정리를 어떻게, 또 어떻게 하나, 요런까지 이렇게 늘 하는 훈련을 다 반복을 해야 돼요. 어, 그래야 이렇게 산불 발생했으면은 빠르게 행동이 된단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늘 훈련을 합니다. 아, 예. 요 지점이 삼월 이일 날, 어, 세 시 반가량 그때 산불이 발생한 그 지점입니다. 여기서부터 발화 지점이 하면 생겼는데, 여기부터 쭉 산을 타고 그지 이렇게 올라가지고 정상 부위까지 다 올라가고, 그래서 좌우로 이렇게 번졌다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 요 호수 깔기. 예. 근데 우리는 주, 주 하는 일은 요, 요 호스를 깔아가지고, 어, 진행하는 기고, 나머지 이제, 이제 사람들, 이제 거기에, 어, 대비 인력들, 그 사람들은 덩치 많아야 깔기 하나씩 요렇게 주면은 잔불 정리도 되고, 어, 거기에 또 방화선 구축도 되고, 어, 그런 식으로, 예, 합니다.
예, 산불 진화대라는 자체는 저희들은 어찌 보면 뭐 이렇게 그 산을 지킨다는 어떤 의미니까 저희들이 여러 동료끼리 합이 되고 또 동료 간에 서로 이렇게 사-, 산불에 난다든가 안 그러면 어떤 일을 할 때 너나 없이 서로가 도와가면서 열심히 이렇게 참 하는 거 보면은 저는 이렇게 참 와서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서로가 이렇게.
어, 직업은 일 년 내에 일을 하는 게 아니겠지, 그지? 육 개월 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정규직 정도로 이렇게 만들면은 산림에 대한 전반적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이래 산불 발생 시기에는 산불 진화를 목적으로 하고, 그 남은 기간들 산림을 위해서, 그지? 혹여 방제라든지 숲가꾸기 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역할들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운영을 그렇게 잘 해주시면은 아마 이게 좀 일하는 데 더 긍지를 가지지 않나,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직업은 모든 산림을 보호하고 보호하는 그런 예, 직업이다 보니까 그것을 또 보람으로 느끼고 어, 금정구에 또 이 아름다운 산을 지킨다는 그런 긍지를 가지고 일할 수 있다는 게 가장 보람을 느낍니다.
특히 또 산에 다니시는 분들은 저희들이 이렇게 가보면 당시에 이렇게 보면은 담배라든가 또는 뭐 이런 어떤 그 가서 이렇게 뭐 반하에 뭐 이렇게 해먹을 때 참 가서 좋은 말로 이렇게 좀 안 됩니다 하면은 뭐 또 술 안 드시고 기분 나쁘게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이 있는데 조금 그런 거 서로 양해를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